자, 이천이십이 년식 미니쿠퍼 차량에 안드로이드오토 모듈을 장착하였습니다. 안드로이드오토 세팅 방법하고 사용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기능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게 안드로이드오토 연결할 수 있는 화면이거든요.
네.
예, 여기 이제 메뉴 버튼, 메뉴 버튼 이 초간 누르시면 이제 순정 화면 갔다가 이렇게 이제 안드로이드오토 연결할 수 있는 화면 갔다가 왔다 갔다, 요거 아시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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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 아시고, 그리고 이제 순정 화면 가시면 미디어에 보시면 억스 코딩 해놨어요. 요거 요거 억스 코딩 해놨으니까 억스를 맞춰 주셔도 되고, 지금 이제 블루투스 뭘로 붙여 놓으셨어요?
아, 저 지금 이거, 이걸로 쓰고 있어요.
요거 지플립으로? 어, 요거 붙여 놓으셨어요?
네, 네.
왜냐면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도 억스로 이제 음악을 듣는 거하고 이거 블루투스 오디오로 듣는 거하고 음질 차이가 좀 있으세요. 그래서 그거를 억스를 들을 때와 이제 블루투스로 들을 때 둘 다 이제 요거 세팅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촬영 시작한 겁니다.
음, 음, 네, 네네.
<laughs> 예, 일단 억스로, 기본이 억스거든요.
음,
기본이 억스인데 음악 소리가 좀, 음악이 좀 낮아요.
음,
일단은 억스로 맞춰 놓으시고 메뉴 버튼 길게 누르셔서
음.
어, 일단 안드로이드 오토니까 안드로이드 오토 이거 눌러주시고, 이거 빨간색 나, 나오시면 조그 다이얼로 한번 눌러주실게요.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오토 요거, 요거는 터치가 안 되시니까 요거 조그 다이얼로 컨트롤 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서 이제 핸드폰, 핸드폰 이제 주세요. 제가 연결해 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켜주시기만 하면, 예.
이거 순정하면은 그럼 터치가 되는 건가요?
어, 원래 건 다 그냥 그대로 쓰시는 거예요.
아, 아,
이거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만 터치가 안 돼요.
아,
지금 개발 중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
아, 네네.
여기 이제 블루투스 검색을 하시면 이제 카 다음에 이 뒤에는 수, 숫자가 틀려요. 그거는 이제 기기마다 틀리니까 요거 카 나왔잖아요.
음,
요거 눌러주시고 등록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블루투스 이렇게 연결, 연결되고, 연결되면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가 이렇게 무선으로 시작됩니다. 이 유선은 여기다가 유에스비 하나 빼드렸으니까 여기다 유선 꽂으시면 유선 저기 안드로이드 오토도 되시는 거예요.
음, 네.
이제 핸드폰 받으시고 이제, 이제 처음 연결하셔서, 예, 처음 연결하셔서 요거 이제 확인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계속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가 되는 겁니다.
이 처음이라서 그게 방금 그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이제 그, 그 다음부터는 저거 확인 메시지 안 나오시고, 여기 이제 지금 이게 미니쿠퍼의 단점인데 모니터가 사이즈가 원래 여기까지 나오는 거예요.
아, 음,
근데 여기 이제 커버가 가려져 가지고 이 부분이 가려져서 보여요.
음,
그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아, 네네.
예, 그거는 원래 얘, 얘 커버를 띄면 여기 풀 사이즈로 되게 들어가 있어요.
아, 아,
예.
그래서 돌려가지고 이제 메뉴 컨트롤 하시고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음, 네.
예. 그리고 칸 이동할 때는 이렇게 치저 쳐주시면 돼요. 오른쪽 왼쪽으로 칸 이동할 때는, 예, 이렇게 왼쪽 칸 오른쪽 칸 이렇게 요 칸 이동하실 때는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 그 목적지 이제 길 안내 하는 방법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음, 네. 네.
일단은 음성 저기 돋보기 들어가면 핸드폰 보세요. 요게 자판, 자판 생기죠.
어, 오. 네.
예, 자판으로 이용하시는 방법 하나 있으시고, 예, 그, 그 방법 하나, 거기서 이제 서울역이나 뭐 주소 쳐주셔서 검색 누르시면 여기 이제 화면이 나와요.
네. 음,
그리고 이전 버튼 눌러서 다시 여기 마이크 있잖아요. 마이크 태그 갖다 놓고 서울역 이렇게 검색하시는 방법.
음, 음.
예, 아유 뭐 그렇게까지 들어.
<laughs>
<laughs> 이렇게 음성인식으로 검색하시는 방법이 있고, 핸드폰 켜서 티맵 트세요. 예, 연결 해제해 보세요. 아, 시동 안 걸었다. 브레이크 한번 밟을게요. <laughs> 모니터 꺼였다. 예, 연결, 연, 연동 해제 안 되죠.
연결.
혹시 다른 내비게이션 깔려 있나요?
어, 아니요.
아, 다른 내비게이션이 깔려 있으면 좋긴 한데, 일단은 다른 거를 선택을 할게요. 메시지, 에, 유튜브 뮤직을 선택할게요. 그럼 연동 해제해 보세요. 연동, 아, 그래도 안 되네. 다른 내비게이션이 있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예, 카카오, 아니 네이버 지도나 다른 내비게이션을 이제 다운로드 받고, 일단 없었으니까 이렇게 받으시겠어요?
네.
예. 일단은 리셋을 할게요. 지금 여기서 이제 네이버 지도가 안 나오니까,
네.
네이버 지도가 안 나오니까 리셋을 여기 백 버튼, 요, 요, 요 버튼을 십 초간 누르시면 이제 리셋이 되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월, 뽁소리 났죠?
아, 예.
그럼 리셋이 된 거예요.
예.
그럼 이렇게 이제 재부팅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연결을 할 거거든요.
아,
잠시만요. 어, 안 만져주셔도 돼요. 핸드폰은 그냥 자동으로 연결되세요. 예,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되고 자동으로 이렇게 시동을 껐다 켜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연결되세요.
음,
예. 그러면 메뉴 보시면 네이버 지도 생겼죠. 네이버 지도 한번 만져요. 예, 이렇게 눌러요. 핸드폰으로 티맵 트세요. 연동 해제가 될 거예요, 이제. 예, 여기서 목적지 저 찾, 찾는 거 아무거나 하세요.
음, 돼요.
아무거나. 예, 안내 시작까지 그냥.
아, 그거, 뭐, 뭐, 솔려.
예. <laughs>
<laughs>
그냥 안내 시작까지 눌러버리세요. 그냥 핸드폰에서.
네, 이렇게 안내 시작 눌러, 눌러 놓으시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다시 티맵을 선택할게요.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따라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차, 차 만약에 혹시 터치가 안 돼서 불편하시면 차를 타실 때 어디 가실 거 아니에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핸드폰에다가 핸드폰에다가 그냥 목적지 그냥 아, 안내 시작해 놓고 그냥
전방 이 점 이 킬로미터까지
아,
차량 타시면 자동으로 연결되면서 안내 시작도 자동으로 되는 거죠.
십칠 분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
아, 네네.
그런 식으로 이용하시는 방법 세 가지 정도. 그러니까 여기 음성인식, 여기 검색에서 음식, 음성인식, 그리고 검색에서 키보드 활용하는 거, 그리고 어, 네, 종료하시고, 예, 키보드 활용하는 거, 예, 그렇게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이렇게 이용, 이용하시면 되세요.
음, 네, 네. 네. 음, 네.
예, 내비, 내비게이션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음악은 어떤 거 쓰세요?
음악 저기 유튜브 뮤직.
유튜브 뮤직 쓰세요?
네.
예, 유튜브 뮤직 그대로 쓰시면 되세요.
아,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음질 잘 기억하세요, 지금? 이 음질.
네.
이 음질 제가 서, 설정하는 거 다른 거 있고, 이 상태에서 지금 저기 음악 내비 이렇게 나오잖아요. 바꾸려면 왼쪽으로 쳐서 여기 요 분할화면 그림 여기다 갖다 놓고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바뀌어요.
오.
내비게이션 하면 이게 유튜브. 그냥 티맵만 크게 보시려면 다시 티맵에다 갖다 놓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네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세요. 이거 요거 설명 끝났고, 어, 여기 이제 요거 여기 두 번 눌러서 이렇게 하면 메뉴 화면이 나오거든요. 예, 종료로 빠져나갈게요.
음, 네.
종료로 빠져나가서 셋업, 예, 셋업에다 갖다 놓고, 어, 잘못 눌렀나 보다.
음,
아, 나가기로 했구나. 셋업. 아이씨. 그러면 여기 보시면 뭐 다른 건 없으세요. 지금 이, 지금 핸드폰 이 차하고 연결돼 있죠.
네.
예, 그러면 원차 블루투스로 사용할게요. 원차 블루투스 켜기 하시고, 예, 왜냐면 안드로이드 오토 전화보다 원차 블루투스가 훨씬 좋아요.
네.
그리고 원차 블루투스 채널 사용이 꺼져 있잖아요.
음, 네.
이 꺼져 있으면 억스로 맞춰서 쓰는 거고, 요거를 켜기 하면 블루투스 오디오로 맞추는, 맞추는 거예요. 예, 그러면 미디어 가서 블루투스 오디오, 아, 이건 터치가 되는구나.
아,
어? 아, 연결되고 있었구나. 미디어 가서 블루투스 오디오 요거를 선택을 할게요. 요거죠.
네.
아, 이게 자동 연결하면 바-, 화면을 자동 바꿔버리거든요.
어,
그러면 블루투스 전 페어링하는 게 커뮤니케이션 요건가? 아닌데 어디
맨, 맨 오른쪽에.
요거요? 아, 세기기 연결. 네.
예, 예.
세기기 연결. 블루투스 오디오. 어? 전화 오디오? 오디오.
이게 둘 중에 하나만 되더라고요.
어, 왜? 아, 둘 다 쓸 수 있을 텐데. 하나만 된다고요?
네.
요거 등록 확인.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공일공.
<laughs> 아, 자를게요, 제가 알아서. 되는데요?
어?
여보세요? 예. 되는데요?
이게 지금 음악이 연결된,
음악만 연결한 거예요. 예.
아, 되는구나.
그러면 잠깐만, 잠시만. 그러면 요거 헤드폰 받으시고 <laughs> 요렇게 연결하시면 되고, 그러면 미디어 가서 미디어 가서 블루투스 오디오를 선택해 줄게요. 블루투스 이건가요?
아니, 제, 제트플립.
요, 아, 요거, 요거, 요거를 선택할게요.
저, 예.
그리고 메뉴 버튼 길게 눌러서 안드로이드오토 화면. 그러면 아, 소리 줄여놨구나. 어떻게 음악이 좀 더 깔끔해진 것 같지 않으세요?
이게 더 조금,
예, 억스로 들을 때는 이게 얘가 장점이 있어요. 얘는 음악, 음악 항상 들으시죠?
예.
운전하시면서 음악을 틀어놔야지 내비 소리가 나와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억스로 맞춰놓으면 내비 소리, 내리, 이제 음악 안 듣고 내비만 따로 해도 소리가 나오는데, 이제 음악 음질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블루투스 음악을 쓰는 거죠.
아,
저기 그거를 이제 여기 모듈에서 프로그램 한 거예요.
음, 저는 그냥 옥수로 들어요.
억스로?
예,
어, 어, 그래도 돼요, 그럼. 예.
예, 예.
그러면 설정을 그게, 그게 이제 음질을 좀 좋게 하시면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다.
음, 네네네네네.
이렇게 요거, 요거를 알려드리려고 한 거지.
아, 네네네.
예. 이게 또 좋다고, 예.
예, 예.
음질, 이게 음질만 좋아요, 음질만.
음,
거기서 요거를 다시 켜, 꺼주시면 돼요. 원차 블루투스 채널 요거를. 요거를 이렇게 꺼주시면 억스로 다시 하고, 그럼 미디어 가서 억스 맞춰야겠죠?
아,
예.
아, 예,
여기, 여기. 이렇게.
예.
그럼 다시 길게 눌러서 이렇게 냅두시면 자동으로 부팅이 되십니다.
예. 어? 어, 냅두세요. 예, 이렇게 자기 스스로 붙어요.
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나쁘지 않으신데?
네, 이걸로 드릴게요.
<laughs> 아, 아, 요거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이 상태에서 전화가 오시잖아요?
음,
아까 원차 블루투스 전화기, 전화를 선택했잖아요.
네.
예, 여기 전화 통화 받으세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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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한 박자 늦게 가는 게 원차 블루투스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놔서 그래요. 핸즈프리 기능은 원차 블루투스가 훨씬 좋아요.
아,
예, 그래서 그, 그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아.
아유, 편집할 거 많다. 이거 전화번호 다 들어갔네.
아, 꼭, 꼭, 꼭 잘라주세요.
<laughs> 예, 아, 다 편, 예, 다, 다 편집해드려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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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개인정보 같은 경우는 다 편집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예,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세요. 예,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알겠습니다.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음, 음, 저기, 화면 전환하는 거 맨, 메뉴, 백 버튼 십 초간 누르면 재부팅, 그리고, 음, 미디어 aux 맞추는 거, 오, 오디오 맞추는 거, 아까 셋업에서 원차 블루투스 사용, 켜기 끄기, 그 차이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소개 영상 여기까지 끝나, 예, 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오늘 이제 미니쿠퍼 이십이 년식 차량에 장착한 안드로이드오토 사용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예, 장착 문의는 영상 좌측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매장 위치는 서울 서초구 양재동 서울 오토갤러리에 있습니다. 예, 서울 경기 지역은 출장 시공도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